오늘은 예언 중에서도 매우 심오하고 신비한 부분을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략 600년의 차이를 두고 기록된 다니엘서와 계시록이 이렇게 예언의 부분과 복음의 부분에서 일치하는 모습은 성경의 저자가 하나님일 때만 가능한 것이라는 사실의 전율을 느낍니다. 저는 다니엘서 7장과 계시록 13장, 14장이 똑같다는 놀라운 사실을 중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여기에 나오는 내용은 역사적인 부분에서 실제 나라를 언급해 왔으나 앞으로는 성경적 언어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시면 앞에 영상을 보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기초가 없는 사람에게 엉뚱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13장 1절 2절에 묘사된 바다에서 올라온 첫째 짐승은 다니엘 7장에 나오는 네 짐승의 특징을 모두 통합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먼저 계시록 13장의 첫 번째 짐승은 뿔이 열 머리가 일곱이며 표범 같고 곰의 발이 있고 사자 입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서에는 사자, 곰, 표범 무서운 짐승이 등장하며 이 넷의 머리를 합하면 머리 일곱 뿔이 열입니다. 표범이 머리 넷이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의 첫째 짐승이 단순히 새로운 세력이 아니라 다니엘 7장에 묘사된 모든 나라의 특징을 종합한 것이 수학적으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일곱 머리의 합사는 요한계시록 13장의 첫째 짐승이 단순한 한 나라나 왕국이 아니라 인류 역사상 하나님을 대적했던 모든 제국의 권위와 신성모독적인 속성을 누적하여 계승한 것을 보여줍니다. 계시록의 짐승의 머리의 열뿔은 다니엘 7장 7절의 넷째 짐승에게서 나온 열뿔과 정확히 일치하며 로마 제국이 분열된 후 등장할 10개의 왕국을 통해 권세를 행사함을 나타냅니다. 이 분석이야말로 다니엘서와 계시록이 동일한 성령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려주며 계시록이 다니엘서의 내용을 재조립하여 마지막 시대의 짐승을 묘사하고 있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다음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두 예언은 핍박 세력이 활동할 기간을 동일하게 명시합니다. 다니엘 7장 25절 그가 한때와 두때와 반때를 지내리라. 계시록 13장 5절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았더라. 이는 다니엘서와 마찬가지로 1260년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계시록 13장의 첫째 짐승은 다니엘 7장의 네 짐승의 모든 핍박적인 특징과 활동 기간을 이어받아 최종적으로 구현한 세력이기에 똑같은 예언이라고 증명할 수 있습니다. 두 예언의 짐승들은 다 바다에서 나온다는 점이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짐승들이 핍박하는 대상이 성도들이라는 점이 같습니다. 다니엘 7장 25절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계시록 13장 7절 또 성도들과 싸워 이기는 권세를 받고 두 예언에서 하나님을 대적하여 신성 모독하는 것이 같습니다.
다니엘 7장 25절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여 말하며 계시록 13장 6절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는 말을 하기 위하여 입을 벌리니 곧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훼방하더라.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함이라는 작은 뿔의 행동이 계시록의 짐승의 우상을 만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짐승의 우상은 치명적인 상처를 입은 짐승이 회복하여 여덟 번째 왕으로 등장할 때 계시록의 새끼양의 도움을 받아 세워집니다. 우상은 경배하지 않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며 매매를 못하게 합니다. 이러한 전 지구적 규모의 경제적 법적 강제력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글로벌 통신망 금융 시스템, 그리고 둘째 짐승과 같은 세계 초강대국의 주도가 필요합니다. 이는 과거 시대에는 불가능했던 기술적 정치적 조건이 지금 갖추어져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따라서 때와 법을 변개하고자 하는 시도는 변개된 법을 짐승의 우상 형태로 전 세계에 강제하는 최종적인 행위는 예언의 끝 시대인 지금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니엘 7장 11절 작은 뿔의 목소리로 인하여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 시체가 상한 바 되어 붙는 불에 던진 바 되었으며 다니엘이 작은 뿔을 보고 있었는데 짐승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죽임을 당한 짐승은 작은 뿔입니다. 다니엘서는 이 세력이 1260년의 예언의 기간이 끝난 후 어떻게 되는지를 서술합니다. 이 구절은 작은 뿔의 통치권이 박탈되었음을 명확히 합니다. 이는 정치적 세속적 통치자로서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작은 뿔의 권세는 빼앗겼지만 영원한 멸망은 그리스도의 재림 시점에 발생합니다. 그 사이에 정한 때가 있으며 그때가 되면 다시 회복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13장 3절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더라. 죽게 된 것 같다는 것은 다니엘서의 권세 빼앗김에 대한 요한계시록의 극적인 묘사입니다. 상처가 낫는다고 하는 것은 작은 뿔이 정한 때를 기다렸다가 권세를 회복하여 다시 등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니엘 7장의 작은 뿔이 권세를 빼앗기고 정한 때를 기다리는 상태는 계시록 13장의 짐승이 치명적인 상처를 입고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작은 뿔의 최종적인 역할이 두 짐승의 협력을 통해 완성됩니다. 다니엘 7장의 작은 뿔은 하나의 단일 권세로서 신성모독 성도를 핍박하며 때와 법을 변개라는 세 가지 핵심 임무를 혼자서 하는 것처럼 나옵니다. 그러나 계시록 13장에서 이 작은 뿔의 역할은 두 짐승으로 나누어져 있음을 알려줍니다. 새끼양은 작은 뿔이 원하는 때와 법을 변개하고 핍박을 실행하는 집행자입니다.
이 짐승은 우상을 만들도록 하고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를 죽이게 하며 경제적 제재를 가하는 권세를 가집니다. 짐승의 우상을 세워 첫째 짐승에게 생기를 불어넣고 전 세계적으로 강제하는 주체입니다. 다니엘 7장의 작은 뿔은 모든 악행을 혼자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계시록 13장에서는 권위와 집행을 분리하여 마지막 시대의 핍박이 종교 세력과 강력한 국가의 합작을 통해 전 세계적 규모로 이루어질 것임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다니엘서는 예언의 큰 그림을 제시하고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때에 대한 세부 사항과 구체적인 역할 분담을 통해 시대를 더욱 정밀하게 구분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다니엘은 자신의 시대부터 미래에 걸친 긴 역사적 흐름을 보여주는 것이 주된 목적이었습니다. 다니엘에게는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가 다가올 제국이었습니다. 다니엘 7장은 이 네 제국이 무너진 후 교회 역사 1260년 동안 활동할 작은 뿔 세력의 등장과 역할을 알리는 것에 집중합니다. 미래의 먼 시대까지의 모든 것을 하나의 권세로 압축하여 보여준 것입니다. 계시록은 로마 이후의 교회 역사와 세상의 종말에 초점을 맞추어 예언한 것입니다. 계시록은 작은 뿔이 치명상을 입고 시방 없어진 상태에서 부활하는 과정과 그 부활의 새로운 세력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세밀하게 분화하여 보여줍니다. 다니엘이 하나의 권세로 압축했던 마지막 때의 핍박 세력은 계시록에 와서 짐승과 새끼양이라는 두 주체로 세분화됨으로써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더욱 정밀하게 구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 역사를, 즉 악에 속한 내용에 관한 신비로운 기록을 비교해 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의 선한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다니엘 7장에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다니엘이 꿈의 이상을 본 것은 성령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이 다니엘 7장의 나머지 부분들과 계시록 14장이 정말 신비롭게도 같습니다. 다니엘 7장 9절 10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시고 심판이 베풀어졌는데 책들이 펴놓였더라. 계시록 14장 7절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다니엘이 심판을 보았는데 계시록은 땅의 거민들에게 심판이 임박했음을 알리고 창조주께 돌아오라고 선포합니다. 다니엘 7장 13절 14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에게 나아와 그 앞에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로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라. 계시록 14장 14절부터 16절까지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 같은 이가 앉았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땅의 곡식을 거두라. 다니엘이 나라를 받는 장면을 본 것이고, 계시록은 그 나라를 받은 인자가 금 면류관을 쓰고 낫을 휘둘러 추수를 실행함을 보여줍니다. 다니엘 7장 18절 22절 27절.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계시록 14장 4절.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성도들이 나라를 얻는 데의 조건은 계시록에서 짐승의 우상 숭배를 거부하고 예수 믿음과 계명을 지키는 인내를 통해 명확히 정의됩니다. 다니엘 7장 22절에 곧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임하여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신원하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신원의 아랍어 예압의 기본 뜻은 주다, 부여하다, 정해주다, 판결하다의 뜻으로 사용됩니다. 성도들이 작은 뿔에게 오랫동안 핍박을 받았기에 하나님의 심판이 그 억울함을 풀어주고 나라를 얻는 결과를 부여했다는 말입니다. 성경 예언에 근거하여 심판을 대상별로 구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단계 믿는 성도는 심판 없이 구원합니다. 심판대 앞에 서지만 심판은 없습니다. 성도는 정죄의 심판을 피하지만 상은 받습니다. 정죄는 예수님이 대신 받으셨기에 성도에게 심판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죄로 인해 받아야 할 죄의 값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지불하셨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성도는 그리스도의 의를 옷 입었기 때문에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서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죄에 대한 심판을 최종적으로 받으셨으므로 성도는 그 심판의 결과를 다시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는 성도의 신원이 확정되는 다니엘 7장 22절의 의미와도 연결됩니다. 둘째 단계에서는 믿지 않는 사람의 심판은 심판책 행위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받으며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들로 불못에 던져집니다. 심판책에 기록된 대로 죄에 대한 판결을 받고 영원한 형벌에 처해집니다. 셋째 단계에서는 미혹했던 존재들을 심판 없는 영원한 멸망에 처합니다.
계시록 19장에서 인간 세력이 심판받은 직후 1000년 동안 무저갱에 갇혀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격리됩니다. 1000년이 찬 후 불과 유황못에 던져 영원한 멸망에 처해지게 됩니다. 사탄은 죄의 창시자이며 미혹했던 자였으므로 심판 없는 보복 집행에 처해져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습니다. 결국 심판과 신원이라는 말은 성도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그들의 의로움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성도들은 작은 풀에게 핍박받고 불의하게 정죄당했지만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십니다. 이 심판을 통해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에게 나라를 얻는 권한을 부여하여 그들의 의로움을 입증합니다. 따라서 심판은 성도들에게 나라를 얻게 하는 유일한 법적 절차이며 신원은 심판의 가장 중요한 결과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8절입니다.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구속이 가까웠느니라. 아멘. 그날을 기다립니다.